아버지, 당신은 하얀 면류관을 쓰고 하얀 드레스를 입고 주님과 춤을 춥니다. 면류관에 새로운 보석이 박혔습니다. 그 보석은 믿음의 보석, 그 보석은 헌신의 보석, 그 보석은 이제 가르침의 보석으로 당신에게 박혀 있습니다. 온몸에 이제 이 딸에게도 내 영광을 드러나게 하라 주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천사들이 이제 임무 교대를 합니다. 전에 아기 천사에서 이제 일꾼 천사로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새로운 피부를 당신은 하얀 드레스를 입고 면류관을 쓰고 주님과 춤을 춥니다. 그 면류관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보석이 일곱 개가 바뀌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릴 것이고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단계로 들어갈 것입니다. 이 세상에 당신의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그 뜻을 이 세상에 알리는 사람이 되라고 합니다. 그는 내 메신저다. 그는 내 메신저다. 이제 일꾼의 천사를 붙이라고 합니다. 일하는 천사를 붙이라고 합니다. 온몸에 새롭게 기름 부음이 들어 이 딸이 수많은 영혼에게 나를 증거할 것이고 한없는 조롱과 핍박에도 나를 증거할 것이다. 주님께서 아니다, 이 딸에게, 네 신부에게 더 좋은 것을 갖다 주라고 합니다. 온몸에 새로운 기름 부음이 들어갑니다. 이제 네가 손을 얹고 기도할 때 떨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네가 손을 얹고 기도할 때 마귀가 쓰러지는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네가 선포할 때 불이 나갈 거라고 합니다. 당신 옆에 일하는 천사가 두 명 있습니다. 그들을 주님께서 격려합니다. 이 아들을 잘 지키라고. 내가 이 아들과 이 가정을 내가 택했다고. 네가 절대 낙심하지 말고 불안하고 초조하는 것을 그 마귀가 주는 불화살을 너희들이 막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에게 더 무릎을 꿇으라고 합니다.
바쁜 와중에 다니엘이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듯이 너 또한 그렇게 되라고 합니다. 그리할 때 세상을 이기게 될 거라 합니다. 이제 나를 증거하고 마귀랑 싸워서 이기는 그러한 아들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십니다. 당신에게 한 천사가 성령의 검을 갖다 줍니다. 한 천사가 성경책의 말씀을 갖다 줍니다. 이 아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증거하고 이 땅에 내 나라를 이루는 종이 되기 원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할 때 네가 사울이 바울이 되듯이 온전케 바뀔 거라고 합니다. 오늘 기름 붓습니다. 당신 몸에 이제 새로운 기름 부음을 주님께서 부어주고 계십니다. 온몸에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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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천사가 화관을 갖다 당신의 머리에다 얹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딸은 이제 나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을 것이다. 이 딸이 수많은 영혼에게 나를 증거할 것이고 한없는 조롱과 핍박에도 나를 증거할 것이다. 주님께서 아니다, 이 딸에게, 네 신부에게 더 좋은 것을 갖다 주라고 합니다. 온몸에 새로운 기름 부음이 들어갑니다. 이제 이 가정도 내가 자녀들을 회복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딸이 눈물을 내가 거두야겠구나. 이 딸이 이제 나의 이름으로 영광을 드러내게 하였구나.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이 들어갑니다.